반갑습니다. 이보다 조금 더 알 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해석할 문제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르누이 equation과 이제 운동량 해석 부분에서 이제 자주 등장하는 이러한 유체 탱크 속에 이제 유체 탱크의 하단부에 이러한 식으로 어떤 배출구를 위치를 시켜서 물을 분사를 시키면, 분사가 아니라 이제 배출을 시키면 이러한 물이 이제 이러한 유체 높이에 의해서 이제 어떤 물이 분사가 되어서 어떤 이제 추진력을 이제 가지게 된다는 그 문제가 되겠고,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유체역학 시간에서는 이제 이러한 속도 V2와 이제 추력 F를 구하라는 문제로 이제 이러한 문제를 많이 접했을 것입니다. 실제로도 이제 이러한 단면적, 탱크의 단면적에 비해서 이제 배출구의 단면적의 두 개의 상대적인 비교에 의해서 이쪽 단면이 아주 크게 된다면 이제 물이 줄어드는 속도에 비해 속도가 아주 미소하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는 이제 이쪽 단면의 속도는 무시를 하고 풀었지만, 실제로는 이제 유량이라는 것은 물론 어떤 마찰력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이제 실제로 줄어드는 만큼 배출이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단면적의 차이가 많이 나지 않게 갈수록 이제 유체가 줄어드는 양, 그 속도도 여러분들이 고려를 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다행히도 이제 CFD 상에서는 이제 뭐 그러한 것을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는 것은 아니고 이제 경계 조건과 어떤 초기 조건을 잘만 여러분들이 적용을 해주면 이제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러한 공학 문제를 풀고자 한다면 이제 CFD는 이제 갈수록 아마도 이제 필수적인 그 부분이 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일단 이제 이 문제에 우리가 적용해야 될 경계 조건은 이제 1번 단면과 이쪽 2번 단면에 어떤 압력 조건을 부여를 해야 되는데, 일단 이 탱크가 이제 개방된 탱크라고 한다라고 하면 이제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 모두 이제 물이 분출되기 직전에 그 경계 조건은 두 부분 다 이제 대기압 조건을 적용을 해주면 되겠고, 이제 초기 조건으로는 이러한 유체 높이를 이제 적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CFD로 돌아와서 일단 모델링을 잠깐 살펴보자면, 일단 해석 시간 관계상 실제 뭐 유체 탱크의 크기는 이제 굉장히 크겠지만, 일단 어차피 큰 탱크나 작은 탱크나 해석을 하는 방법은 동일하기 때문에 일단 조금 작은 이러한 용기로 모델링을 하였고, 이쪽 부분이 이제 배출구 부분이 되겠고, 그리고 이렇게 직육면체는 이제 유체가 분출되는 형상을 보기 위해서 이제 따로 모델링을 한 유체 체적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쪽 용기 안쪽에 내부 체적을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내부 체적도 여러분들이 캐드에서 뭐 작성을 하셔도 되겠지만, 일단 CFD에서 이러한 편리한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하면 더 편리하게 체적을 작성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일단 재료는 이제 용기 부분은 solid로 강으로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개는 동시에 선택한 다음에 이제 물로 적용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경계 조건에 가서 일단 이쪽 단면을 대기압 조건으로 적용을 해주고, 일단 체적을 선택해서 이 부분을 숨기기를 하고, 이쪽 배출구 부분을 마찬가지로 다시 표면을 선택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제 대기압을 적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조건에 가서 이제 이쪽 다시 체적을 선택하고 이쪽 내부 체적만 선택을 해서 유체 높이로 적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메쉬 크기 조정에서 일단 용기는 이제 메쉬를 억제를 하고 자동 크기 조정을 해준 다음에 일단 이 두 부분을 선택을 해서 편집을 누르고, 일단 크기는 1로 두고 균일 간격 사용, 변경사항 적용, 변경사항 확산으로 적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해석에 가서 먼저 물리 모델에서 자유 표면 활성화를 체크를 하고 일단 Z축 방향으로 이제 마이너스 1을 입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석 설정에서 일단 내부 반복은 1로 적용해주고 저장 간격도 단계별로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행할 단계는 100을 입력을 해주고 결과 수량에 가서 일단 기타 부분은 모두 없음을 클릭을 하고 온도도 체크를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석을 진행을 하면 되고 그 시간 관계상 영상을 잠깐 끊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석이 완료가 되었고 이제 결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출력 막대는 사라지게 하겠습니다. ISO 볼륨에서 시각화 사용을 클릭을 하고 일단 애니메이션을 클릭을 해서 모두 선택을 한 상태에서 이제 애니메이션을 클릭을 해서 일단 애니메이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 간격은 100을 입력해주고 일단 프레임 간격을 조금 더 다시 한 50 정도로 주고 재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러한 식으로 이제 이 유체의 높이에 대한 그 압력에 의해서 이제 그 물이 이러한 식으로 이제 분사가 되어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 있으며, 다시 프레임 간격을 조금 더 천천히 해서 이제 이렇게 물이 이제 보시면은 물론 이렇게 단면적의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쪽 부분에 이제 물이 줄어드는 속도는 이렇게 분사되는 속도에 비해서 이제 굉장히까지는 아니고 이제 조금 속도가 더 작게 이제 줄어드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유량의 최적 유량 공식이 이제 관 단면적 곱하기 유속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연속 방정식에 의해서 어차피 이쪽에 줄어드는 유량과 이쪽에 분출되는 유량은 이제 거의 같다라고 보기 때문에, 따라서 이러한 단면적이 크게 되면 이제 공식에 의해서도 이제 유속은 줄어드는 유속은 이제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애니메이션은 여기까지만 보고, 이제 유속과 이제 유량 그리고 이제 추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색상 기준을 압력으로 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고 이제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력 같은 경우는 뭐 거의 크게 차이가 없는 것을 이제 이러한 그라데이션으로 확인을 할 수 있으며, 일단 이 부분은 모두 제거를 하고 평면을 하나 추가를 하고, 다시 평면을 추가하기 전에 이쪽 부분에 그 유체 체적은 숨기기로, 잠깐 프로그램이 이제 오류가 떠서 이제 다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이제 평면을 이제 추가를 하고, 그리고 평면을 한번 더 클릭을 해서 이제 표면의 정렬을 클릭한 다음에 이쪽 그 표면을 선택을 하고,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해서 이 벌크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에서는 유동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제 단위를 보시면 이제 유량임을 알 수 있고, 일단 최적 유량과 그리고 압력 하중 그리고 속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위는 미터 삼승 per sec, 그리고 압력 하중의 단위는 뉴턴, 속도는 미터 per sec로 해서 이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 결과를 한번 살펴보면 일단 최적 유량 같은 경우는 다시 단위를 이제 1분에 이제 다음과 같은 0.0376669 세제곱미터의 그 최적 유량이 이제 계산이 되어졌고, 일단 속도 같은 경우는 이제 이 Y축 속도를 중점적으로 살펴보면 속도는 이제 거의 2.07349니까 이제 2m/s의 속도가 이제 산출이 되어졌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0.0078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VX라든지 VZ도 일단 그 속도 성분은 존재를 하지만 거의 무시를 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압력 하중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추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쪽 방향의 이제 추력은 0.0291482 뉴턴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영역에 대한 평균 값이고, 이제 조금 더 다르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고 싶다 하시면 이제 점을 선택을 하고, 점을 선택하기 전에 다시 평면에서 결과를 압력으로 두니까 어차피 다 동일한 압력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굳이 이제 점으로 볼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자 추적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드 유형은 circular로 해서 이 단면을 선택을 해서 다시 추가를 누르고, 입자 추적은 에러가 자꾸 떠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평면에 대한 결과를 한번 살펴보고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이제 최대 유속 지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평면에서 이제 이러한 어떤 그 계단 형상과 같은 이런 aliasing이 생기는 이유는 이제 조금 mesh가 조밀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발생되는 현상으로 보이며, 이제 최대 그 속도가 발생되는 지점은 이제 유체가 이러한 그 파이프에 그 분사되기 직전에서 이제 가장 최대 유속이 나타나는 것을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최대값은 이제 225가 아니고 2552.36 mm per sec의 속도가 이제 이쪽 부분에, 즉 이제 유체가 이쪽 부분에 이제 분출이 될 때 가장 최대 속도가 나오게 되고, 중력에 의해서 이제 이러한 식으로 이제 곡선의 형태로 이제 지면에 이제 물이 도달을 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결과를 압력으로 두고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력 같은 경우는 이쪽 부분에서 이제 그 마이너스, 즉 부압이 발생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이러한 원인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유속이 빨라짐에 의해서 이제 압력이 내려가는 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베르누이 equation에서 이제 그러한 원리를 배웠을 것이고, 또한 이러한 어떤 압력 강하로 인해서 이제 어떤 유체 기계라면 이러한 부분에 이제 cavitation이 이제 발생할 수 있다라는 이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제 cavitation 관련해서도 이제 그 Autodesk CFD에서 이제 그 cavitation 부분도 이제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기회가 되면 이제 그러한 문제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